자, 우리 유제 5번 한번 풀어보자. 일단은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가 뭔지부터 좀 생각해 볼게. 우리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그러면 우리 직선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가 뭐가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 직선을 구성하고 있는 요소는 두 가지가 있었다. 뭐가 있었냐면 기울기. 기울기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나의 점, 우리 하나의 점을 알고 있어야 돼. 한 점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 근데 문제를 한번 봐볼까? Y절편이 2라고 나와 있네. 자, y절편이 2라고 나와 있으면 한 점 주어져 있는 거야. 그지? Y절편이 2니까 우리는 한 점 0,2를 지나는구나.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 기울기 구하면 끝나는 상황이 되겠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긴 그림에서 한번 기울기 찾아보자. 여기가 지금 0,2일 거고, 자, 여기 좌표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좌표 지금 모르는 상황이니까 우리 마이너스 a, 0이라고 한번 잡아볼게. 우리 마이너스라고 잡은 이유는 원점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a, 0이라고 잡은 거야. 그러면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었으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a가 증가할 거고, 이렇게 a가 증가할 거고, a분의 여기부터 여기까지 2가 증가할 거니까 a분의 2다. 자, 얘를 구해주면 될 것 같아. 근데 우리 a분의 2라는 건 요 삼각형을 바라봤을 때 밑변분의 높이의 형태가 되는 거지. 밑변분의 높이가 뭐였지 우리? 탄젠트였었잖아. 그래서 얘는 탄젠트 60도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이제는 머릿속에 다 넣어놨지? 탄젠트 60도 루트 3이 되겠네. 그래서 우리는 기울기가 루트 3이다. 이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기울기가 루트 3인 상황이거든? 그러면 기울기 알고 있고 한 점 알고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구하냐면 y는 기울기라는 거는 x의 계수였으니까 루트 3x가 될 거고, 원래는 더하기 b 한 다음에 대입하면 되지만, 그치? X에 0 넣고 y에 2 넣으면 그냥 바로 딱 2는 루트 3 곱하기 0 더하기 b가 돼서 b는 2 바로 나오겠지? 그래서 결론은 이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루트 3x 더하기 2가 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 됐지? 자, 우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자. 오른쪽 그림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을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것이래. 그랬을 때 다음 삼각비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한번 구해보자. 우리 1번부터 봐볼게. 사인 40도를 구하래. 그러면 40도를 가지고 있는 직각삼각형 한번 생각해볼까? 얘가 있을 거고 큰 거 얘도 있겠네. 맞지? 자, 그럼 한번 사인값 구해보자. 우리 조그만 삼각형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거분의 이거가 우리 사인값이 되겠지? 근데 요 길이는 4분원의 반지름이니까 1이 될 거고, 자, 요 길이는 1이 될 거고, 자, 여기의 길이는 0.64, 0부터 0.64까지 올라간 거니까 이 길이는 0.64가 될 것 같아. 그래서 사인 40도는 1분의 0.64가 되기 때문에 0.64가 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될 것 같고. 자, 2번 한번 구해보자. 코사인 40도. 한번 구해보자. 코사인 40도도 우리 빗변분의 밑변이었으니까 지금 요 삼각형을 봤을 때, 이거 지우고 갈까? 자, 요 삼각형을 봤을 때 우리 빗변은 요 길이 1이 될 거고 밑변의 길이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근데 몇이라고 써있니? 우리 0.77이라고 써있는 상황이네. 0부터 0.77까지니까 이 길이는 0.77이 돼서 코사인 값은 1분의 0.77이 될 거니까 얘는 답이 0.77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고, 자, 세 번째 한번 봐보자. 세 번째 탄젠트 40도. 탄젠트 40도는 밑변분의 높이였었어. 밑변분의 높이였으니까 우리 요렇게 생긴 얘를 한번 봤을 때, 자, 밑변의 길이는 얘가 될 건데 0.77이 될 거고 높이는 얘가 될 건데 0.64인 상황이지? 0.77분의 0.64. 계산하기 우리 너무 싫지 지금? 계산하기 너무 싫으니까 다른 삼각형을 살펴볼 거야. 자, 다른 삼각형 한번 봐보면 요렇게 큰 얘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큰 얘를 생각해 봤을 때 밑변의 길이 요만큼 1이다 라고 적어줄 수 있을 거고 높이 요만큼 0.84라고 나와 있으니까 0.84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그러면 1분의 0.84는 계산이 쉽지. 그냥 0.84가 되겠네. 그래서 탄젠트 40도는 0.84가 된다. 이렇게 적어주면 끝나겠다. 자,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볼게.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 단순 연산 문제에 우리 각각 값들이 뭔지만 알고 있으면 우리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한번 봐볼까? 1번부터 봐보자. 코사인 0도 곱하기 탄젠트 45도 나누기 사인 90도. 자, 얘를 구해봐라 라고 되어 있다. 우리 한번 기억해보자. 사인 값과 코사인 값과 탄젠트 값이 있을 건데 각각에 대해서 0도, 30도, 45도, 60도는 다 알고 있지? 자, 요거는 생략할게 그냥. 요건 그냥 간단하게 볼게. 그리고 90도. 자, 근데 얘네들을 한번 봐보면 2분의 1과 2분의 루트 2와 2분의 루트 3. 자, 갈수록 커지는 애였었단 말이야. 자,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얘는 1이 된다. 이렇게 외워줄 수 있었고, 자, 반대쪽으로 가면 갈수록 작아지는 애였으니까 얘는 0이었다. 우리 이렇게 이해할 수 있었어. 그리고 코사인 값도 마찬가지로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이었으니까 자, 얘는 오른쪽으로 가면 작아지네. 오른쪽으로 가면 작아지니까 여기가 0이다. 이렇게 외워줄 수 있었고, 왼쪽으로 가지면 커지네. 커지니까 얘는 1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었지. 그리고 여기도 우리 루트 3분의 1, 1, 루트 3이었으니까 왼쪽으로 가면 작아지지. 지금 작아지니까 0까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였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러면 1까지가 아니고 지금 루트 3은 1보다 더 큰 수니까 계속 커진단 말이야. 탄젠트는 계속 커지니까 얘는 정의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였어. 자, 그러면 한번 넣어보자. 자, 코사인 0도는 1이었으니까 여기에는 1이 들어가면 되고, 탄젠트 45도는 탄젠트 45도 1이었으니까 여기도 1이 들어가면 되고, 그리고 사인 90도, 사인 90도 1이었으니까 여기도 1이 되겠네. 1 곱하기 1 나누기 1 다 계산해주면 그냥 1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 1번의 답은 1이 된다. 요렇게 구해주면 되고, 우리 2번 가보자. 자, 이 표 이제 머릿속에 있지? 요거 표 지우고 갈게. 자, 2번 가볼게. 사인 제곱 90, 코사인 제곱 90, 탄젠트 제곱 45. 자, 이거 하기에 앞서서 우리 약간의 기호라고 할까? 기호를 조금 생각해 볼게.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사인, 자, 90이라는 거를 제곱하는 경우. 맞지? 사인 90이라는 걸 제곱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사인에다가 90을 제곱해서 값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얘랑 얘의 차이점은 알겠지? 얘는 사인 90을 계산한 다음에 제곱하라는 소리고, 얘는 사인에다가 90의 제곱이라는 각도를 넣으라는 소리야. 근데 우리가 이렇게 써주지 않고 얘를 기호로 사인의 제곱의 90 이렇게 적어준다. 자, 이렇게 써 있는 거는 사인 90을 제곱하라는 소리가 되는 거야. 알았지? 물론 이거는 아직은 안 나오겠지만 나중에 고등학교 때 나올 거야. 자, 넘어가 보자. 얘를 그러면 머릿속으로는 우리는 어떻게 이해한다? 사인 90을 제곱한 거구나. 얘도 코사인 90을 제곱한 거구나. 얘는 탄젠트 45를 제곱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자, 사인 90은 1이었으니까 1의 제곱이 될 거고, 코사인 90은 0이었으니까 0의 제곱이 되는 거고, 탄젠트 45도 1이었으니까 1을 제곱하라는 소리가 돼서 계산해주면 1의 제곱은 1, 1 곱하기 1은 1이니까 1 빼기 1이 되니까 답은 0이 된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 자, 그래서 2번 답은 0이 될 거고, 3번 한번 구해보자. 3번 1 더하기 코사인 0도 곱하기 탄젠트 60도 마이너스 사인 0도 계산해 볼게. 우리 코사인 0도, 코사인은 왼쪽으로 가면 숫자가 작아질수록 커지는 값이었으니까 1이었어. 자, 그래서 얘는 1 더하기 1이 될 거고, 탄젠트 60도, 탄젠트 60도 머릿속에 그려보면 우리 루트 3이었었고, 사인 0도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값이었으니까 0 이렇게 되는 거였지. 그러면 2 곱하기 루트 3이 되니까 답은 2 루트 3이다. 이렇게 되면 마무리 되겠네. 얘는 2 루트 3이다. 자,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자. 다음 중 그 값이 가장 큰 것은, 자, 우리 여기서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다시 배워볼 거야. 자, 성질에 대해서 한번 다시 배워보자. 자꾸 표를 그려서 좀 그렇지만 표 속에서 우리가 어떤 특징을 살펴봐야 되거든. 0도, 30도, 45도, 60도, 90도. 자, 사인 값은 0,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1. 자, 사인 한번 성질을 살펴볼게요. 성질을 살펴보자. 각이 커질수록 우리 사인 값은 갈수록 커진다. 근데 제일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어디다? 1 이상은 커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코사인은 1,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 코사인은 각도가 커질수록 값이 계속 줄어든다. 자, 근데 우리 사인과 코사인은 어떨 때? 45도일 때 서로 같은 값을 갖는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탄젠트는 여기는 0, 여기는 루트 3분의 1, 여기는 1, 여기는 루트 3, 얘는 없다. 없다라는 거는 왜 없냐면은 되게 커지기 때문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 되게 커지기 때문에 없다. 그래서 탄젠트는 45도를 지나는 순간 1보다 더 커지면서 계속 커지는 값이 된다. 이해 가능하지? 그래서 우리는 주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45도라는 얘를 기점으로 45도보다 작은 값일 때는 사인보다 코사인이 더 크다. 코사인의 값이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 45도보다 큰 경우는 아, 이때는 사인 값이 더 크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탄젠트 값은 45도를 넘어가는 순간 우리 사인이든 코사인든 보다 더 큰 수가 된다. 1보다 큰데 얘네들은 1 이상은 커질 수가 없으니까 가능하겠지. 자, 그러면 살펴볼까? 자, 사인 40도, 사인 40도는 뭐 대충 여기쯤 있는 얘가 될 거고, 아, 2분의 루트 2보다는 작은 값이겠구나. 2분의 루트 2보다는 작은 값이다. 2분의 루트 2보다는 작다. 자, 정확한 값은 우리가 표를 보면 알 수 있지만 대소만 판별하는 건 그냥 대충 판별하면 돼. 요 정도의 느낌이다라고. 자, 코사인 45도 우리 2분의 루트 2구나. 얘는 정확하게 2분의 루트 2라는 값이 되겠지? 정확하게 2분의 루트 2라는 값이 될 거고, 탄젠트 80도, 80도 루트 3보다도 더 크겠네. 그지? 얘는 루트 3보다 크다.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사인 90도 정확하게 1이라는 값을 가지겠지? 사인 90도 정확하게 1이라는 값을 가질 거고, 코사인 90도 정확하게 0이라는 값을 가질 거야. 자, 그러면 우리 2분의 루트 2라는 값은 2분의 루트 2라는 값은 루트 4분의 2라는 값보다 값이 되는 거니까 얘는 루트 2분의 1이라는 값이 돼서 뭐 1보다는 작은 값이 되겠지? 0. 몇이야 얘는. 자, 0. 몇보다도 작아야 돼. 자, 얘도 0. 몇이야. 얘는 1이야. 얘는 0이야. 근데 얘는 루트 3. 루트 3이라는 값은 루트 4와 루트 1 사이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우리 1과 2 사이에 있는 값이어서 얘는 1. 몇이 된단 말이야. 얘는 1. 몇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가장 큰 값은 누가 되겠니? 우리 3번이 되겠지. 1. 몇보다도 큰 수가 될 테니까. 맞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8번까지 마무리 짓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